지금까지 완성된 테이블과 관계를 가지고 이제는 만들기에서요. 자, 폼 마법사를 활용을 해서 폼을 만드는 것을 학습하시겠습니다. 자, 먼저 내용을 닫고 저장을 하시면 되겠죠. 자, 폼 마법사. 제일 먼저 테이블을 예, 학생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학생 예, 전체 내용을 예, 이동하시고요. 다음. 그 다음에 열 형식으로 일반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다음. 그 다음에 학생이라고 그대로 쓰면 되겠죠. 자, 뭐 마침. 그러면 예, 학생이라고 하는 폼이 새로 어, 만들어집니다. 자, 이 학생이라고 하는 폼 아래쪽에 보시면 예, 우리가 이것을 탐색 단추라고 표현을 합니다. 탐색 단추를 한번 클릭을 해보세요. 십, 즉 열 개의 레코드 중에서 학생이 현재 열 명이겠죠. 열 개의 레코드 중에서 첫 번째입니다. 즉 김철민이라고 하는 학생이죠. 자, 이것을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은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시 이렇게 쭉 예, 열 개까지 이렇게 넘어가집니다. 만약에 십일로 해서 다음 칸으로 한 칸 넘겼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우리가 새로운 것을 추가할 수도 어, 있습니다. 학번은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뭐 공오공오 정도로 하고요. 이름은 네, 손홍민으로 해보고요. 전공은 경영학. 생년월일은 달력으로 표시하셔도 되겠고요. 아니면은 뭐 적당하게 뭐 입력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어, 공칠 뭐 다시 일이로 할까요? 그 다음에 성별이 남자 같으면 체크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전화번호는 뭐 공오일 뭐 이삼사 네, 뭐 필드가 너무 작아서 데이터형을 받을 수 없다는 에러가 뜨네요. 정상적으로 작업이 잘 이루어졌으면 에러 메시지가 안 뜰 텐데요. 일단은 여기서는 그러면 필드를 좀 줄여서 넘어가겠습니다. 이메일 주소는 뭐 적당하게 임의로 한번 그냥 입력을 시켜 보겠습니다. 네이버 닷컴. 자, 엔터를 쳐서 다음 칸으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이 지금 어, 폼에서 입력시킨 것이 실제 학생 테이블에 정상적으로 반영이 되었는가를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자, 학생 테이블을 클릭을 하시면은요. 맨 아래 보시면 손흥민, 예, 우리가 입력시킨 내용 등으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제 불필요하니까요. 이렇게 삭제하시면 되겠죠.
삭제, 레코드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예, 테이블과 서로 예, 연동을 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자, 우리가 폼에서 현재 그죠? 네, 폼에서 입력시킨 내용 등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바꾸어 봤었죠. 예를 들어서 하나, 하나만 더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김철민 학생이 무역학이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뭐 어, 회계학이다라고 해서 어, 엔터 치셔서 쭉쭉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정상적으로 반영이 되었어야 되겠죠. 네. 자, 이렇게 넘어가 보면요. 자, 학생 테이블에 역시 예, 김철민 회계학으로 이렇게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임의로 여러분들이 바꿀 수는 없다는 뜻이에요. 즉, 테이블의 중요한 어떤 그 서버 데이터가 우리가 폼을 통해서 연계시켜서 폼에서만 바꿀 수 있게끔 예, 이 시스템을 설계를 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즉, 접근 권한에 여러 가지 제약을 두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 뭐 성적을 조회하거나 했을 때에 입력 수정 변경을 할 수가 없게끔 해야 되겠죠. 따라서 이 폼 형태로서 우리가 수정을 해야 될 어, 필요성이 있는 것의 폼을 별도로 만들어서 그 폼에만 접근할 수 있도록 예, 이렇게 새 레코드를 입력시킬 수 있게끔 예, 시스템을 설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예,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예, 자, 학생에서 역시 제일 처음이죠. 김철민 학생을 다시 어떻게 해요? 뭐 무역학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죠? 네. 이렇게 해서 반영이 되는가를 학생 테이블에서 보시면 이 안 바뀐 이유가 뭡니까? 예, 학생 테이블에서 엔터를 쳐서 넘어가셔야 됩니다. 다음 칸으로요. 예, 그렇게 해야 반영이 된다, 저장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학생의 아, 학생 어, 다음 칸으로 안 넘어갔네, 그죠? 예, 다음 칸으로 이렇게 다음 레코드로 넘어간 다음에 예, 학생 다시 테이블을 보면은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요. 조금 전에 학생 그 전화번호 입력시킬 때 예, 지금 다 안 보이죠, 칸이. 그죠? 그래서 좀 불편하다라고 했을 때에는 예, 우리가 여기서 보기가 있습니다. 좌측 상단에 보기를 클릭하시면은요. 자, 보기 아래쪽에 보시면 자, 보기 여기에 디자인 보기가 있죠. 디자인 보기에서요. 그럼 현재 이 앞에는 제목이고요. 이 뒷부분에 실제 데이터가 입력되는 영역입니다. 얘를 클릭해서요. 적당한 크기로 좀 이렇게 늘려주시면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네, 다시 보기로 가시면 되겠죠.
자, 학생을 더블 클릭해 보시면 이제는 예, 뒷부분까지 다 연결이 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학생 테이블을 예, 폼을 통해서 조회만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보기에요. 디자인 보기로 들어가셔서요. 보시면 폼 머리글 있죠. 그 다음에 그 위에 보시면 예, 보면은 까만 사각형 있습니다. 자, 얘를 더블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속성 시트가 이렇게 어, 뜨죠. 자, 속성 시트에 어, 모두를 보셔도 됩니다만 간단하게 찾아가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클릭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 데이터에서 현재 보시면 추가, 삭제, 편집, 필터 등이 다 예로 되어 있습니다. 즉 이것을 금지시킨다 라고 해서 자, 이걸 클릭하시면은요. 자, 이렇게 다 바뀌죠. 네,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아니오로 바꿔봤습니다. 자, 이제 변경이 다 되었으니까요. 자, 얘를 닫겠습니다. 저장을 시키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학생 폼을 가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delete를 치든가 치든가 뭔가 한번 해보세요. 눌러보세요. 아무리 해도요, 예, 지워지지가 않죠. 즉 조회만 가능하게끔 하는 형태로 변경을 시켰습니다. 자, 다음은요. 닫고 이제 학생 테이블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만들기 폼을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학생 일이라고 하는 폼이 새로 만들어졌죠. 기존의 학생 폼은 마우스 클릭해서 닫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학생 일과 예, 이 학생 테이블 간에 서로 관계 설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어, 학생 테이블을 다시 열어보시면은요. 좌측에 보시면 플러스라고 있습니다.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 예, 이렇게 됩니다. 즉, 이 김철민 학생은 현재 예, 과목 수강한 것이 없다라는 뜻이 되고요. 다시 홍성태를 보시면 예, 이 세 과목에 대해서 점수와 학점이 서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죠. 즉, 관계 설정 일을 우리가 정확하게 해두었기 때문에 조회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학생 일에서요. 이처럼 폼 형태는 빠르고 쉽게 바로 만들어 주지만 우리가 원하는 형태가 아닐 수 있거든요. 위에 있는 것을 우리가 기본 폼이라고 하고 아래쪽에 있는 것을 하위 폼이라고 예, 합니다. 자, 그럼 다시 이제 화면을 다 다시 닫아 볼까요? 네, 닫고 뭐 폼 일 변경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하면은 네, 학생 뭐 일이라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학생 일이 다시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죠? 네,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자, 학생 테이블도 닫겠습니다.
자, 만들기에서 지금 폼 마법사, 그 다음에 폼이라고 하는 것을 해보셨고요. 자, 새 폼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새 폼에서는 예, 필드 목록이 이렇게 보이죠. 그러면 모든 테이블을 표시. 만약에 이 창이 보이지 않으시면은 디자인에요. 이게 기존 필드 추가를 클릭하시면 만들어집니다. 자, 내가 현재 학생이라고 하는 것을 자, 더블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나는 어, 꼭 필수적인 거, 자, 학번, 그 다음에 어, 이름, 그 다음에 전공, 그 다음에 뭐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 정도만 원한다 라고 하는 형태로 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 그 다음에 이렇게 밑에 탐색창에서요, 이렇게 보시면 쭉 자동으로 이렇게 연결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만드셔도 어, 되고요. 자, 이번에는 다시 삭제를 해서 뭐 저장 뭐 아니요 하겠습니다. 자, 다시 만들기에서 뭐 새 폼. 자, 이번에 학번 먼저 이름부터 해볼까요? 이름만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때 번개 표시가 뜨면은 뭐라고 했습니까? 형식을 가로로 할 것인가 세로 할 것인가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자, 테이블 형식 레이아웃 표시로 하면은 예, 아래쪽으로 이렇게 바뀌죠. 그 상황에서 뭐 전공, 그 다음에 뭐 전화번호, 자, 이런 식으로 예, 하셔도 되겠습니다. 뭐 우리가 쉽게 쓰는 형태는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만드시면 되겠고요. 다시 삭제, 저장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복잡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예쁘게 만들 수 있는 것이 예, 폼 디자인이에요. 자, 기본 이 틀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쭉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디자인에서요, 예, 기존 필드 추가를 해서, 자, 이번에는 학, 물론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하나씩 넘어갑니다. 예, 다시 삭제할 때는요, 마우스 드래그를 해서 delete 치시면 되고요. 학번을 클릭한 상황에서 Shift 키를 누르고 맨 밑에까지 예, 클릭을 하시면 전체가 다 설정됩니다. 그러면 마우스로 예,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쭉 옮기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서 화살표 키를 누르시고 이렇게 하면 이동이 되죠. 그 다음에 Shift 키를 누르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전체 크기가 이렇게 늘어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물론 개별적으로 전화번호만 내가 이렇게 늘리겠다라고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성별이 좀 이상하죠. 예, 일단 좀 크기를 키워 보시고요. 예, 여기 예, 좀 미세하게 작동을 해야 해서요. 자, 이렇게 되면 옮겨지죠. 그러면 예, 얘는 또 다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옮기시고, 예, 이 성별 부분을 다시 컨트롤 Z 해서요. 자, 이 성별 부분을 여기까지 늘리고, 예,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예, 줄이면 조금 모양이 좋아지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Shift 키를 누르는 경우는 크기 조절이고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하면은 예, 방향키 물론 동시에 하시게 되면은 어, 이게 이동, 미세한 이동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예, 얘를 클릭을 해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하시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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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동이 되죠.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변경을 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음으로 우리가 실제 하고 싶은 것은요, 어, 이것이 아니고요. 자, 전체를 다 뭐 delete 해버리시고요. 여기에 있는 컨트롤 박스에 있는 이 기능 등을 여러분들이 이미 간단하게 학습을 하셨을 건데요. 얘를 통해서 좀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예쁜 폼을 만드는 것이 목적입니다.